안녕하세요. 체리TV 체리예요. 오늘 그 책은 호랑이 등에 탄 효자라는 책입니다. 호랑이 등에 탄 효자. 먼 옛날 깊은 산속에 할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총각이 있었어. 총각은 추우나 더우나 산에 올라 나무를 베어다가 숯을 만들었어. 이렇게 만든 숯은 마을 장에 내다 팔았지. 총각은 숯을 판 돈으로 어머니를 정성껏 모셨대. 그 정성이 얼마나 지극하던지 모두들 입을 모아 칭찬했어. 그날도 총각은 장에 가서 숯을 팔았어. 총각, 숯은 불이 잘 피어 좋더라. 항상 좋은 숯을 가지고 오는 총각은 장에서 인기가 많았어. 그날도 숯을 금방 다 팔았지. 오늘 번 돈으로 어머니 옷과 고기를 사 가야지. 총각은 여기 기웃 저기 기웃 어머니가 좋아하실 옷을 고르느라 해 지는 줄 몰랐어. 어머니 배고프시겠다. 어서 가서 고깃국에 밥상 차려드려야지. 총각은 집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어. 작은 고개 하나 넘고 큰 고개 하나 넘고 있을 때였어. 어흥! 호박만한 두 눈에 퍼런 불을 번쩍이며 집채만한 호랑이가 나타났어. 총각은 너무 놀라 털썩 주저앉았지. 나 죽은 것은 슬프지 않으나 나 없으면 우리 어머니 누가 돌봐드리나? 총각은 와들와들 온몸이 떨려왔지만 어머니를 생각하니 불끈 용기가 생겼어. 호랑아, 내게는 늙으신 어머니가 계시단다. 마지막으로 고깃국에 밥상 차려드리고 새 옷을 입혀드리고 싶구나. 그런 다음날 잡아먹으렴. 호랑이는 두 눈을 끔벅끔벅 총각을 쳐다봤어. 사람들은 내가 잡아먹으려면 별의별 이야기를 다 늘어놓으며 살려달라 하지. 그런데 너처럼 어머니 밥상 차려드린 다음 잡아먹으라는 효자는 처음 봤다. 내 등에 타거라. 호랑이는 어슬렁 돌아서 총각 앞에 넙죽 엎드리는 거야. 한 고개 훌쩍. 호랑이는 총각을 등에 태우고 한 고개 훌쩍, 두 고개 훌쩍, 세 고개 훌쩍훌쩍 넘어서 단숨에 집까지 데려다 주었어. 어머니, 이제 돌아왔습니다. 배고프시죠? 총각은 한숨으로 밥을 짓고 눈물로 고깃국을 끓였어. 아무것도 모르는 어머니는 맛있게 저녁을 잡수었지. 총각은 어머니께 새 옷을 입혀드리며 말했어. 저는 이제 곧 집을 떠나 멀리 가야 합니다. 어머니는 마을로 내려가 사세요. 총각은 쏟아지는 눈물을 참으며 어머니께 큰절을 올리고 밖으로 나갔어.
자, 호랑아, 이제 날 잡아먹으렴. 총각은 집 밖으로 나와 호랑이를 찾았어. 그러나 여기저기 둘러봐도 호랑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총각은 이상한 생각이 들었지만 어머니와 단 하루라도 더 살 수 있게 돼서 기뻤지. 다음날 총각이 숯을 팔고 돌아오는데 어제 그 호랑이가 또 나타났어. 어제는 어머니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해줘서 고마웠다. 이제 내가 약속을 지킬 차례야. 어서 날 잡아먹으렴. 총각은 눈을 꼭 감고 기다렸어. 그런데 이 호랑이 이번에도 총각 앞에 엎드리는 거야. 어서 등에 타거라. 내가 집에 데려가 줄게. 그 뒤로 총각이 장에 갔다 올 때쯤이면 호랑이는 어김없이 고갯길을 기다렸어. 어서 가자. 어머니가 기다리시겠다. 털이 푹신한 등에 총각을 태우고 집에 데려다 주곤 했지. 그날도 장에 가 숯을 팔고 돌아오는 길이었어. 언제나 고갯길에서 기다리는 호랑이가 보이지 않았어. 웬일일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다려주었는데. 총각은 호랑이가 오기를 기다렸지만 날이 저물도록 나타나지 않았어. 그래 터덜터덜 혼자 고갯길을 넘어갔지. 고개 아래에 사람들이 모여 웅성거리고 있었어. 하하하, 이제야 잡았다. 굉장히 큰 녀석이야. 가죽값이 꽤 나가겠는걸? 총각은 어느 가엾은 짐승인가 싶어 구덩이 안을 기웃했어. 구덩이 안에 호랑이가 빠져있는데 눈을 씻고 보니 총각이 기다리던 바로 그 호랑이야. 총각은 깜짝 놀라 사람들에게 사정했어. 이 호랑이를 제게 파세요. 부탁드려요. 총각은 숯을 판 돈을 모두 내놓았어. 돈이 생각보다 적긴 했지만 총각이 하도 매달리기에 사람들은 호랑이를 넘겨줬어. 조심해라, 사나운 녀석이야. 모두가 버리고 둘만 남자 총각은 호랑이를 구덩이에서 꺼내줬어. 고맙다. 네가 나를 살려주었구나. 호랑이는 총각에게 엎드려 절했어. 너도 날 살려줬잖아. 총각은 호랑이 등에 얼굴을 비비며 좋아했어. 그 일을 있는 뒤부터 총각과 호랑이는 형제처럼 지냈어. 어머니가 딸기 잡수시고 싶대 하면 호랑이는 총각을 등에 태우고 산딸기를 따러 갔지. 둘은 눈빛만 봐도 서로 통하는 사이가 되었어. 총각과 호랑이는 그렇게 정성껏 어머니를 모시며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대. 끝! 오늘 이야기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